저는 short tail 키워드보다는 롱 테일 키워드를 좋아하기 때문에 잠깐 치고 빠지는 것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만약 글을 작성했는데 상단에 올라가지 못하거나 사람들이 많이 써서 금방 내려오면 시간 낭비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가끔씩은 short tail 키워드를 사용합니다. 어, 완전 short tail은 아니고 뭐 롱과 숏 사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그래도 이, 삼 개월은 꾸준히 들어올 만한 걸로 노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제 구독자가 많지 않으니까 뭐 그렇게 영향을 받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는 드라마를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는 거의 건드리지도 않았는데요. 재미를 보고 나서는 가끔씩 훅을 날리는 정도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 분야는 많은 분들의 먹잇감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만의 방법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검색창에 방영 예정 드라마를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앞으로 방영이 예정된 드라마 목록들이 쭉 나옵니다. 너무 기간이 많이 남은 드라마는 제외를 하고 최대 뭐 한 달 이내로만 쓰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무조건 하지 마시고 인기가 있을 만한 것을 잘 선정해야 하는데요. 각각 눌러보면 내용과 주인공들이 나오니 이것들을 보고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다 쓰셔도 상관은 없지만요. 일단 앞쪽에만 봤을 때 느낌이 좋은 것들은 뭐 달이 뜨는 강, 시지프스, 괴물, 펜트하우스 투, 어, 빈센조입니다. 만약 펜트하우스 투로 결정을 했다면 제목 선정을 먼저 해주셔야 하는데요. 다음 검색창으로 가서 펜트하우스 시즌 투까지 써보면 관련 검색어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제목은 첫 번째나 두 번째 걸로 해주세요. 아직 방영도 안 한 드라마를 무슨 내용으로 채워야 할지 막막하시다고요? 그렇지만 어떻게든 채워야 하지 않을까요? 등장인물, 줄거리, 인물 관계도, 방영시간, 몇 부작 등등 사소한 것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넣다 보면 뭐 천자에서 천오백 자는 채워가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뭐 중간중간 본인의 생각을 넣어도 되고요. 드라마 제목을 누르면 관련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에는 프로그램 정보, 등장인물에 대해서 서술해 놓은 게 있습니다. 이것도 그대로 복붙하지 마시고 내용은 뭐 똑같이 가되 본인의 말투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글을 작성할 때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다음 상단 노출 조건에 맞춰서 꼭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인기가 많을 테니 글자 수는 뭐 최소 천오백 자를 추천하지만 뭐 상단에 있는 글들을 비교해보고 글자 수가 많지 않다면 뭐 그래도 최소 천 자는 채우시기 바랍니다. 키워드와 사진 개수도 마-, 더 많게 넣으시고요. 이렇게 작성했는데 글이 상단에 오래 노출이 돼 있다면 나름 쏠쏠한 재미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드라마가 시작했는데도 순위 변동이 없다면 그때는 뭐 더 잭팟이 터지죠. 저는 드라마 방영 이후에도 키워드가 상단에 있어서 글 하나로 재미를 많이 본 적이 있습니다. 드라마가 인기를 끌면 당연히 배우들도 검색을 많이 합니다. 펜트하우스 방영 당시 주인공들의 검색률을 보면 아실 텐데요. 그러므로 배우들에 대한 글도 미리 써놓으면 좋겠죠? 예를 들어 이지아에 대해 쓴다고 하면 다음 검색창에 이지아를 쳐보고 역시나 첫 번째나 두 번째 있는 검색어를 노려서 글을 쓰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 글을 보면 대충 뭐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특히 연예인들의 경우 나이를 궁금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배우들에 대해 쓸 때도 이 부분을 숙지하고 글을 쓰면 생각보다 꾸준한 유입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드라마 이름 뜻에 대해 쓰는 건데요. 가끔 드라마 제목이 생소한 경우가 있습니다. 올해 이월에 방영하는 것 중에는 시지프스가 있는데요. 장담하건대 드라마 방영 시점에 시지프스 뜻 검색을 엄청 할 거라 예상합니다. 이천십구 년 에스비에스에서 방영한 스토브리그나 이천이십 년 사월에 방영한 화양연화, 이천이십 년 시월에 방영한 카이로스 등 그 뜻에 대해 엄청난 검색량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므로 간혹 생소한 이름으로 드라마가 방영한다면 꼭 써야겠죠? 솔직히 오늘 소개해드린 걸로만 잘 접근해도 글 하나로 뭐 삼 개월 동안 이만에서 삼만 page view는 나옵니다. 뭐 적다면 적다고 할 수 있겠지만 어, 몇 개 더 걸린다면 page view는 더 늘어나겠죠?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할 이유가 절대 없는 키워드입니다. 너무 올인은 하지 마시고 롱 테일 위주로 하시다가, 어, 가끔씩 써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꼭 드라마가 아니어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면, 어, 나름 쏠쏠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